안녕하세요. 하우스오브골프의 데릭입니다. 오늘 왜 chickenwing이 발생하는지 원인부터 파악해보고 그에 대한 어, 드릴과 솔루션을 한번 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hickenwing이 먼저 발생하는 거는 하체가 올라가서 하체를 리드하지 못하고 상체 위주로 스윙을 해서 이러한 이 현상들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물론 이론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맞지만 또 다르게 해석하면 왼팔, 오른팔, 왼팔의 움직임을 제대로 어, 인지하지 못하고 스윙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들이 발생하게 돼요. 왼팔의 릴리즈를 잘 못한다는 거는 chickenwing을 일어나는, chickenwing이 발생하는 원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데, chickenwing이 계속 짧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짧게만 스윙하게 되면 팔꿈치에 무리가 주기 때문에 어, 이렇게 자꾸 염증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엘보가 발생이 돼서, 엘보 한번 걸린 사람들은 알아요. 이게 엘보 하면 엄청 아픕니다. 그래서 슬라이스의 원인도 되고, 그리고 비거리 손실도 되고, 또 볼을 정확히 컨택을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조금은 어, 다양한, 그러니까 여러 가지 드릴을 통해서 왼팔을 자꾸 트레이닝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 chickenwing이라는 거는 이렇게 딱 잡고 쭉 올라가서 팔을 자꾸 몸에 붙이게 되는 현상인 거예요. 자꾸 팔을 자꾸 붙이게 되면 스윙이 작아집니다. 스윙이 작아지다 보면 왼팔의 데미지가 자꾸 쌓이게 되고 염증이 유발하게 돼서 통증이 발생하게 되고, 그것을 느끼게 되면 더 병원 또 가게 되죠. 보다 chickenwing은 왼팔을 잘 사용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왼팔을 잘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 왼팔을 이렇게 움직였다가 이게 이렇게 뒤집어져야 돼요. 왼팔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뒤집어져요. 이러한 동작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해주세요. 왼팔, 둘, 왼팔, 둘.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다 팔꿈치 대고 팔을 몸쪽에 붙이지 말고 계속 해주는 거예요. 붙지 않게 이렇게 반복적으로 자꾸 해주고, 자꾸 자꾸 반복적으로 공을 칠 때 하다 보면은 왼팔의 움직임을 서서히 알게 됩니다. 단 여기서 중요한 것은 팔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와서 뒤집혀야 된다는 거죠. 자꾸 자꾸 릴리즈 자꾸 펴야 돼요. 그러니까 flex 했다가 익스텐션, 이렇게 익스텐션 자꾸 펴줘야 돼요. 자꾸만 이렇게 펴주는 그러한 연습을 해줘야지 자꾸 해소가 됩니다. 자, 그리고 자, 공을 칠 때 예를 들면 이렇게 팔을 자꾸만 붙이지 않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이 몸에서 공을 치실 때 이렇게 올라갔다가 공이 맞고 치고 나서 몸에 안 붙이려고 이 공간을 자꾸 마련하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처음에는 좀 쉽지 않은데 자꾸 자꾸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만들어집니다. 자, 스윙을 천천히 팔을 여기 이 상태에서 손바닥이 보이죠? 손뼉이 보이다가 손바닥이 보이게, 손바닥이 보이다가 손바닥이 보이게 반복적으로 자꾸 자꾸. 그리고 붙여놓고, 그리고 마무리 칠 때는 내 몸에 안 붙게, 예를 들면 이렇게 붙이려고 하지 마시고 자꾸 몸에서 뛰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몸에서 자꾸 뛰려고, 팔꿈치를, 팔뚝을 끝까지 여기서 무리하게 팔꿈치 이렇게 막 뒤로 이렇게 돌릴 필요까지 없어요. 당분간 좋아질 때까지는 팔꿈치를 자꾸 펴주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세요. 공이 안 맞아도 좋습니다. 이완, 수축, 이완을 반복해줘야지 팔에 무리가 없고 통증에도 확실히 효과를, 효과를 주기 때문에 이러한 동작들을 한번 해보시고 좀 더 좋은 그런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